안녕하세요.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 밤새 비가 요란스럽게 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침이 되니까 이제 개운해졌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아, 이 꽃이, 이 무궁화처럼 생긴 꽃이 이게 많이 폈네요. 이게 미국부용입니다. 미국부용. 이게 무궁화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떤 사람이 접시꽃하고도 비슷하게 생겼다 그러네요. 표현을. 예, 맞습니다. 왜냐면은 무궁화, 그 다음에 접시꽃, 그 다음에 얘 미국부용, 전부 다 그 아욱 있죠. 아욱과에 속해요. 같은 집안, 사촌이나 팔촌 정도 되겠죠. 근데 이제 무궁화는 나무거든요. 걔는 이제 겨울에도 살아있는 나무. 얘는 풀이죠, 쉽게 해서. 근데 이제 여러 해를 사는 여러 해살이 풀이에요. 얘는 씨로 번식을 하거든요. 씨를 심으면 그 해에 났는데 그 해에 꽃은 안 피고 그 다음에 이 년째 꽃이 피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접시꽃하고 비슷하죠, 그죠? 접시꽃도 그런 식으로 피니까. 얘는 어, 아, 크기가 무궁화하고 확 차이가 나요. 보세요. 제 손보다 크죠, 그죠? 아, 이 크기가 멀리서 보면 무궁화처럼 생겨도 가까이 와서 보면 대부분 차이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크기도 이제 차이가 나지만은 이 잎, 잎, 잎 보면은 이렇게 깻잎처럼 생겼죠, 그죠? 이렇게. 얘는 미국부용. 근데 무궁화는 이렇게 이렇게 뾰족뾰족하죠, 그죠? 가까이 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음, 얘는 이제 예, 꽃잎이 나오기 전에 이런 모양으로 있다가 꽃잎이 나오면 이렇게 돼요. 요것도 예쁘죠, 그죠? 꽃잎이 이제 나올 피기 전에 이렇게 나와요. 나왔다가 꽃이 이렇게 피고 그 다음에 꽃이 떨어지고 나면 어떻게 되냐, 또 이렇게 돼요. 여기 씨방이거든요. 여기 씨가 되겠죠? 이렇게 순서대로 되는 거예요. 겨울 되면 얘 지상부는 다 사라지고 뿌리만 살아있다 내년에 나와서 또 꽃이 피는 거죠. 아, 이게 미국부용 말고 그 부용이라 하는 이름의 이, 이 종류가 또 있어요. 그거는 우리나라에 옛날부터 있었던 건데 제주도에 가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거의 목본이라 그러더라고요. 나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거의 없다 그러고, 어, 지금 이거는 거의 다 미국부용이라 그럽니다. 미국부용. 키도 이제 어, 많이 크진 않고요. 한 뭐 큰 거는 한 이 미터 가까이까지 가는데 보통 우리 성인 키와 비슷하게 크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무궁화처럼 안쪽에 이렇게 색깔이 있는 게 있는데 저쪽에 보면은 이 색깔이 없는 그 부용도 있더라고요. 아, 꽃이 굉장히 단아하고 참 예뻐요. 에, 뭐 무궁화하고 비교를 상세히 설명하기에는 좀 그렇지만은 아까 얘기했듯이 꽃 크기가 일단 무궁화보다 훨씬 큰 거 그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꽃잎이 요거는 깻잎처럼 이렇게 동그스름하게 되어 있고, 또 그 다음에 요게, 음, 요게 수술이고, 요게 에, 수술통, 요게 끝에 있는 요 다섯 개, 요게 암술대라 그러나 암술통이라 그러나 그런 거예요.
근데 요게 뭐 털이 있니 없니 이런 걸로 해가지고 부, 미국부용하고 무궁화하고 구분을 하는데 우리는 좀 그렇게까지 필요 없으니까 요게 휘었어요. 이렇게 휘었죠? 보이시죠? 한번 볼까? 딱 휘었잖아요. 요것도 그렇고 보면 끝부분이 이렇게 휘었어요. 그죠? 무궁화는 휘진 않았어요. 똑바로 돼 있어요. 그게 뭐 쉽게 눈에 보이는 차이예요. 그렇게 하시면은 아마 쉬울 것 같아요. 아, 저쪽에도 굉장히 많은데 가까이 가려면 시간이 많으니까 요것만 오늘은 구경하고, 오늘은 미국부용, 무궁화를 닮은 무궁화하고 접시꽃하고 아욱과 같은 집안에 속하는 미국 부용에 대해서 구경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